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모레까지 중부지방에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예보된 가운데 밤사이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국지성 호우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지방에는 다음 주까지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후 한때 시간당 육십 밀리미터 가까운 폭우가 쏟아진 서울에서는 불어난 도림천에 휩쓸린 팔십 대 남성이 숨지고 강남역 일대가 침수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밤에도 침수 피해 대비가 필요합니다. 어제 귀국한 이라크 건설 노동자 중 열여덟 명이 양성 판정을 받는 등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하루 새 서른한 명 늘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은 코로나십구가 백 년에 한 번 나올 보건위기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지난달 수출이 지난해보다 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수출 감소폭이 넉 달 만에 한 자릿수로 줄었고 전체 수출액은 사백억 달러대를 회복하는 등 개선 조짐도 보였습니다.
장마전선 북상으로 서울과 경기, 강원 영서지방에 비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서울 도림천에선 급류에 휩쓸려 한 명이 숨졌고 서울 강남역 일대가 또 침수됐습니다. 장마가 끝난 남부지방은 낮 최고기온이 삼십사 도를 넘는 등 폭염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극과 극의 날씨, 이유가 뭔지 분석합니다. 신도 명단과 집회 장소를 축소해 보고하는 등 코로나 방역을 방해하고 교회 자금 수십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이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 버스기사로 취업하려면 수습 교육이 필요하다며 사실상 정식 기사들처럼 운전을 시키고 급여를 주지 않는 운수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서울에 올 들어 처음으로 호우경보가 내려지는 등 수도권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서울에선 급류에 휩쓸렸던 팔십 대 노인이 숨졌고 상습 침수 지역인 강남역 부근 일부 도로가 또 물에 잠겼습니다. 반면 남부 지역엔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천지 예수교회 이만희 총회장이 코로나십구 방역을 방해한 혐의 등으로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 교회 내 절대 권위자가 수감되면서 신천지는 최대 위기를 맞게 됐습니다. 임대차법이 시행에 들어가면서 전세금을 최대한 올려 계약하려는 집주인과 바뀐 법에 따라 계약 조건을 변경하려는 임차인들 사이에 줄다리기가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월세 시장을 현장 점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소셜미디어 앱인 틱톡의 미국 내 사용을 이르면 내일부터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화웨이에 이어 틱톡에 대한 제재까지 이어지면서 미중 관계가 한층 더 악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